광주도시공사하고 지금 현재 대장지구와 같은 이러한 문제가 지금 제기되고 있어서 아, 불가피하게 광주에서 오늘 이곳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 현재 공, 공전협 소속의 지구 중에 대장지구와 유사한 그런 사례로 광주 첨단 첨, 첨단지, 광주 첨단, 첨단지구, 그다음 용인 원삼 에스케이 반도체, 그다음 용인 플랫폼 시티가 현재 해당 지자체와 그 대장지구와 유사한 그런 그 내용으로 진행되고 있어서 아, 동지구들이 현재 지금 참석을 해 있는 상태입니다. 대장동 특혜비리 즉각 국정조사 수행하라! 하, 화천대유 천화동인 특혜비리 수사하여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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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유 천화동인 특혜비리 수사하여 즉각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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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도, <clears throat> 이런도 받은 적 없는 는 성남 대장지구 특혜비리 게이트를 공전대 대책협의회 임채관 의장께서 대장동 특혜비리 게이트를 규탄하는 성명서 낭독이 있겠습니다.
네, 성명서 아, 낭독. 네, 성남시 대장동 도시개발 사업으로 극소수의 민간업자들이 수천억 풍류를 취하고 여야를 막론한 정치인들과 전직 대법관, 검찰총장 등 사회 주요 지도층 인사들이 이번 특혜 의혹에 광범위하게 연루된 사실들이 속속들이 밝혀지고 있다. 급기야 국회의원의 아들인 서른 살 남짓한 청년이 퇴직금으로 오십억을 받았다는 기막힌 보도에 지난 엘에이치 땅 투기